삼촌들 편안합디강. 뽄쟁이 한미경 오라수다. 고냉이 놋 씻으민 비올 징조랜 허는디에 우리 집 앞이 질고냉이 사는디 야이네가예 막 놋 씻언게 아맹해도 오늘 낮 대감인 혼주제 비도 오케넴수다. 아칙인 십 도 낮인 십칠 도로에 막 얼진 안어켓마시. 경언디에 오늘은 미세먼지가 나쁘대넴수다. 제약인 막 나쁘댄 허나니 입마개 꼭정 다닙서양. 보름도 세지케넴수다. 제주 전체 강풍특보가 노려지켓마시. 바당이도 절도 막 치큰게 마심. 내일은 아치기 온도가 칠 도, 호꿈 나주크다마는 날은 본본헌덴 햄수다. 경허고 낮이도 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강수 확률이 영 퍼센트로예 날이 본본인게 마심. 요새 좀예 삼촌들은 물질들은 해 점신가 마심. 오늘은 혼물인게에 물때 마창 물질하는 우리 삼촌들 요새 바당이 오염대분한 옛날추룩 구쟁기도 하영 잡지 못하고 매역도 못 잡고 햄땐 고릅디다게 경행 밑강달에 다닌댄 허나니 우리가 제주를 잘 지커여사 허쿠다. 삼촌들 밑강도 전복도 하영 땁서양. 난 또시 오쿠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누뜨려 줍서양. 안녕.